자, 그 다음에 227번이죠. 빈칸 문제입니다. 자, 빈칸 문제를 학생들이 좀 많이 어려워하는데 빈칸도 결국은 다 소재, 주제 찾기 문제예요. 그 외에서는 빈칸을 뚫으면 안 되는 겁니다. 문제를 출제할 때. 자, 그러니까는 너무 당황하지 말고, 예, 물론 정확한 번역력이 있어야 빈칸 문제를 맞출 확률이 올라가죠. 자, 227번에 While the fine art object is valued. 지금 여기 fine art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 여기서 이 fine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은 그러니까 말하자면 우리의 오감을 즐겁게 해준다는 그런 개념이에요. 이 fine이라는 게. 그래서 우리가 그 fine art 하면은 보통 우리가 뭐 시각 예술로 해서 뭐 어떤 회화라든지 어떤 뭐 조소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그 fine music도 성립해요. The fine taste 이런 말도 성립할 수 있다고. 왜냐면 fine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인간으로서 우리 인간은 그 오감을 만족하고 싶어 하잖아요. 이렇게 아름다운 걸 보고 싶어 하고 뭐 좋은 걸 냄새 맡고 싶어 하고 좋은 걸 맛보고 싶어 하고 그런 거와 관련된 게 fine이라 이 말이지. 그러니까 딱 떨어지는 번역은 없지만 그런 느낌 알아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fine art object라고 하면은 그냥 예술품 뭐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정확하게는 그렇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그런 예술품이 value, 가치가 because it's unique. unique이라고 하면 무슨 얘기? uni라고 하나잖아. 세상에 하나밖에 없으니까. 가치가 있기는 하지만 첫 번째 문장을 잘 봐야 되죠. 세상에 하나밖에 없어서 가치가 있는 것도 맞지만 뭔가 다른 얘기하죠. It's also value. 또한 가치가 있는 것은 it can be reproduced for blank. 그렇죠? 빈칸을 위해서 재생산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술품을 재생산한다는 것. 예술품의 복제도 가치가 있는 것이다. 그래서 이 빈칸 문제는 의외로 쉽게 풀려버리는 거죠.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다는 희소성의 가치와 다른 사람도 즐길 수 있도록 복제될 수 있는 가치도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죠. 여러분이 답을 한번 보세요. 뭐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Popular consumption. 대중들이 소비할 수 있다 이런 말이죠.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이미 얘기가 다 끝났으니까 바로 예를 들어버리는 거잖아요. Van Gogh's paintings have been reproduced endlessly. 그래서 Van Gogh의 그 작품이 복제된 것은 끝도 없이 포스터하고 postcard, 그쵸? 엽서죠? 커피 머그, 머그잔이죠? 티셔츠. Ordinary consumers can own a copy of the highly valued original. 대단히 가치 있는 오리지널 원판의 카피를 일반 소비자들도 소장할 수 있습니다.
Therefore the value of the original. 따라서 그 원본의 가치라고 하는 것은 result not only 하고 but also 있는 거예요. 물론 밑에 also 없지만 자, result from입니다. 또 result but from이죠, 밑에. 그래서 그 원본의 가치라고 하는 것은 result from 어디에서도 기인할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위에서 뭐 때문에 가치가 있다라고 얘기했죠. 첫 번째 줄 끝에 뭐라 그랬어요? Because it is unique. 그렇죠? 그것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으니까 가치가 있는 것은 당연하고 그럴 뿐만 아니라 but from 어디에도 기인하냐면은 as being the source, 그것이 어떤 원천이 되어준다. from which 그것으로부터 reproductions, 여기서는 복제죠. 복제가 이루어질 수 있는 원천이 된다는 것에서도 가치가 있는 것이다. 3번에 뭐가 들어가야 말이 되는 거예요? 3번에는 popularity가 있으면 안 되죠. 세상에 하나밖에 없으니까 가치가 있는 것뿐만 아니라, 왜냐하면 첫 번째 문장을 다시 보세요. 첫 번째 문장에 fine art object의 value 가치는 unique한 것뿐만 아니라 두 번째 줄 also value because it can be reproduced for 정답이 popular consumption이었죠. 빈칸이. 그러니까 그 내용을 맞추려면은 예, 우리가 3번에는 unique의 명사형 uniqueness를 쓰면 되겠어요. 스펠링은 그 첫 번째 줄 보세요. unique이란 단어 있죠? 거기다가 ness 붙이면 돼요. 그래서 uniqueness. 자, 그러면은 229번도 벌써 풀 수 있겠는데 이 글의 요지, 이 글의 요지, 요지라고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소재를 제1소재, 2소재, 3소재 해서 말로 이어놓은 거예요. 뭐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동그라미 해보세요. 2번에 뭐라고 돼 있어요? 그렇죠. 대중성이죠. 예술품이죠. 복제죠. 이런 말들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런 거를 다 만족시키는 거 229번에 2번이 정답이죠. 마저 한번 볼까요? 본문 돌아와서 자, 아까 읽었던데 다음에 The manufacturers who produce art reproductions, 제조업자들과 the consumers who purchase and display them, 자, 그들을 구입하고 전시하는 소비자들은 give value to the work of art, 그 예술 작품의 가치를 부여하는데 by making it available to many people, 그렇죠? 많은 사람들에게 이용 가능하게 함으로써, 그렇죠? As an item of popular culture, 계속 나오죠. Popular culture, 대중문화의 아이템으로서 이렇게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230번 가죠. There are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 오늘 공부하는데 계속 이렇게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네요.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럴지도 모르겠습니다. 뭐 그런 얘기죠. 자, who believe that no one should be trusted. 아무도 믿을 수 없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They usually feel this way. 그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because their behavior compels. 그들의 행동이 강요하기 때문입니다. Others to lie to them. 아, 사람을 못 믿어요. 사람을 못 믿는데 왜냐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자신들에게 거짓말하도록 강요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기에게 거짓말을 해요. 근데 그 원인이 누구에게 있느냐? 자기에게 있다는 얘기죠. 그럼 왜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느냐? 계속 보죠. In other words, they make it difficult for others. 다른 사람들이 to tell them the truth. 그들에게 진실 얘기하는 것을 어렵게 하는데 because they respond rudely or emotionally to people who tell the truth. 진실 얘기하는 사람에게 rudely, 무례하거나 emotionally, 감정적으로 반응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사실을 얘기해서 나는 네가 좀 아닌 것 같아 이런 얘기 할 수도 있는데 그걸 못 견디니까 사람들이 아, 그냥 쟤는 그냥 좋게 얘기해 주자. 근데 그걸 또 지가 알아. 그럼 뭐라 그러냐면은 사람들은 나에게 진실하지 않아 이렇게 얘기한다는 얘기죠. 계속 봅니다. If others see how angry, hurt or hateful you become when they tell you the truth. 진실 얘기할 때 얼마나 여러분이 화가 나고 상처받고 증오에 찬지 보게 되면 they will avoid telling it to you at all cost. 직역하니까 at all cost. 모든 비용을 치르고 어떠한 일이 있어도 그거 말하는 걸 피하도록 합니다. If you are known as someone who easily offended, offend 한다는 거, 감정을 상하게 한다 얘기죠. 여러분이 쉽게 감정이 상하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으면 you will never know what others are really thinking or feeling. 다른 사람의 생각과 감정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뭐 하니까? 거짓말 할 테니까. 여러분 빈칸에 우리말로 뭐라고 쓰면 돼요? 거짓말이죠. 그럼 밑에서 거짓말 어디 있어요? 그렇죠. 이번에 distort the truth. 진실을 왜곡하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래서 to escape from your negative reaction. 여러분들의 부정적 반응을 피해가죠. If you demand the children tell you the truth. 아이들에게 진실을 얘기해라 이렇게 요구합니다. 그런 다음에 punish them because it's not very satisfying. 아이들의 말이 만족스럽지 않다고 그들에게 벌을 내린다면 you teach them. 여러분은 정작 아이들에게 뭐 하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아, 벌 받지 않으려면 뭐 해야 돼? 사실 얘기하면 안 되죠. 그럼 뭐 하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정직하라고 가르치는 게 아니라 거짓말하라고 가르치는 거죠. 그래서 5번의 정답은 be honest를 lie로 고치면 되겠죠. lie. 자, 그래서 230번부터 정답이 2번, 5번, 그리고 3번. 232번의 요지는 뭐가 되겠죠? 그렇죠. 거짓말의 원인이 누구다? 나다. 이런 얘기죠. 정답이 3번이 되겠죠.